젠더 불평등 존재합니까?
존재합니다.
대표적 후보자님, 우리 사회의 구조적 성차별, 젠더 불평등 존재합니까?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차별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사회 구조적 그리고 문화적으로 성차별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성 같은 경우에는 출산이나 육아로 인해서 경력 단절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예.
그리고 성폭력 피해자 관련해서도 어느 만큼 잘 보호가 되고 지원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상당한 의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잘 알겠습니다. 피피티 한번 봐주십시오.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장관 후보자님.
제 기억에는 사진 관련해서 지적을 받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정부의 사진과 글, 언행 모든 것들은 메시지입니다. 그렇죠? 어, 국민 주권 정부가 보여주는 모습은 약간 아니 아니 어떻게 보면 많이 실망스럽다, 우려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의 문제의식에 동의하십니까?
맞습니다. 네, 위원님 동의합니다. 특히나 위원님께서 조금 전에 보여주셨던 그 사진은 국가 정책에 관련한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단체입니다. 제가 파악하기로는 각 분과위원장들만 사진을 찍어서 어, 남성만 사진을 찍힌 걸로 알고 있는데 전체를 다 따져봤을 때도 조금 더 여성이 포함되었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큽니다. 향후 우리 사회에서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단위에 있어서는 특정 성으로 기울어진 상태에서 의사결정이 되지 않도록 더 세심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